제 트릭 함정에 빠지셨군요.
이 정도쯤이야.
정해진 운명이었어요. 그 의지로 다시금 모두를 환호하게 만들리라. 질서는 언제나 승리합니다.
내리신 명을 완수했습니다.
가슴을 펴요. 사랑스러운 승리자처럼.
또 놀러 올 거지?
역사에 기록될 전투였습니다.
언제나처럼 완벽한 무대였지? 다들 무사해?
당연한 결과지.
준비된 자가 승리하는 법이랍니다.
그럼 이만.
이기고 또 이긴다.
앞으로 나아가자.
오늘 날씨가 딱 좋아.
이제야 조용해져.
소리쳐라! 이 승리를 모두가 알 수 있도록!
이번에 만든 향도 완벽하네요.
치킨가.
겁에 질려 달아나는 쿠키 좀 봐.
우리 모두의 승리.
아름다운 밤이에요. 할 수 있는 걸 했을 뿐이에요. 한시름 놓았군요.
고비는 넘긴 거겠죠.
다크 카카오 왕국은 영원하리.
생크림 마법의 힘이야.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.
발굴 성공!
청소 끝. 이제 겨우 재밌어지나 했는데. 응? 이겼다고?
지금 내 모습 보고 있어?
<laughs> 아직 더 할 수 있는걸?
이제 다시 연구에 집중하자.
망설일 수 없어.
피피는 제일 강하고 멋진 친구야.
다음에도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
운명을 만들어냈군요.
매운맛은 최강이라고!
겨우 이게 끝이냐?
오늘도 광장은 평화로워요.
오늘도 지켜냈다.
하하하, 한건 해결!
제 마법력 효과는 확실하죠.
다음 목표는 누구죠? 이기는 게 당연해.
축하곡을 준비하죠.
성공했어요!
다신 골드치즈 왕국을 넘보지 마라.
내 비파연주에 무릎 꿇으라고. 나쁘지 않네.
이 승리는 왕국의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.
할머니, 저 좀 보세요.
한 번의 실수도 없었어.
흥미진진한 이야기군요.
승리에는 보물이 따르지.
승리는 잠시만 즐기겠습니다.
우리가 정의입니다.
<laughs> 해낼 줄 알았어. 내가 숙직인 이유가 있지.
똑똑히 봐라! 이게 바로 락이지! 야호! 이겼다고! 이겼어!